먼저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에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이 부족한 종을 세우셔서 주의 말씀을 전하게 하시고 또 듣는 성도님들 귀에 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고난과 모욕 당하신 것은 나의 죄 때문입니다. 내가 의로워서 된 것이 아니라 주님을 믿는 믿음을 주심으로써 내가 의롭다 칭함을 받게 하셨습니다. 주님, 고난주간 주님의 고난을 생각하면서 주께 더욱더 주의 아픔과 주의 그 슬픈 눈물을 기억하여서 우리의 삶이 주의 복음으로 가득 찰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수요 기도에 오신 성도님들 삶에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기쁨이 마르지 않는 샘처럼 넘쳐 흐르시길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 제목인 누가 죄인인가라는 말을 들어보셨습니까? 오늘 제목은 뮤지컬 영웅에서 안중근 의사가 재판받을 때 고백한 말에서 영감을 받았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성도님들께서 잘 알고 계시는 말씀입니다. 저는 예수님께서 거짓 증인들에게 둘러싸여 의롭지 못한 재판을 받고 계시는 이 상황이 친일파들과 일본의 간악한 자들에게 재판을 받고 있는 안중근 의사의 상황과 겹쳐 보였습니다. 안중근 의사의 재판은 진정 죄인이 이 세상의 권력을 힘입고 선한 자를 악하다고 정죄하고 있는 산헤드린 공의회를 우리나라 사람들에게 잘 보여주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산헤드린 공의회 당시 유대 지도자들은 이스라엘을 위해서라며 로마인들에게 아첨하고 거짓 증인들을 세워 만왕의 왕이시자 메시아이신 예수 그리스도께 없는 죄를 만들어 재판한 친일파와 같은 행위를 했습니다. 자신들의 행위가 하나님의 나라를 위한 것이라고 스스로 거짓 증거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올바르게 전해야 하는 자들이 도리어 메시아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박해한 것은 이 세상에서 자신들의 안위를 위해 하나님이 베푸신 구원을 똑바로 바라보지 못하는 무지를 나타냅니다. 지금 이 산헤드린 공의회에서 진정 누가 죄인인지 다 밝혀질 것입니다. 첫 번째로 거짓 증인들입니다. 59절에 보면 공회라고 말합니다. 공회란 말은 예루살렘에 있는 산헤드린 공의회를 의미합니다. 그 공회는 이때에 합법적으로 모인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 공회가 성전에서 모이지 않고 대제사장의 집에서 모인 것 자체가 불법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뿐 아니라 당시 공회는 밤중에 모이는 것을 불법으로 여겼습니다. 그런데 이 무지한 자들은 예수님을 재판하기 위해 밤중에 모이는 불법을 저지르게 됩니다. 그들은 유월절을 지키기 위해서라며 이렇게 불법을 저지르게 되는 것을 대수롭지 않게 여겼습니다. 스스로 하나님을 위해서 법을 지키는 자들이라고 말하지만 실제로는 이렇게 자기들 보기 좋을 대로 계속해서 불법을 행하며 하나님께 거짓 재판을 합니다.
이어서 그를 칠 거짓 증거를 찾음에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불의가 없다는 사실에 대하여 예수님의 원수들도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들도 예수님을 정죄할 참된 죄목이 없는 줄 알고 온갖 거짓 죄목을 꾸며보려고 거짓 증거를 찾기 시작합니다. 다니엘을 책잡으려 한 총리들과 고관들 또한 다니엘이 아무 죄목이 없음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하나님의 율법 외에는 그를 고발할 수 없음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다니엘을 책잡으려 한 이 총리와 고관들은 거짓 증거를 내세워서 그를 고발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하나님의 율법을 아는 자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교묘히 바꾸며 거짓 증인을 내세웠습니다. 하지만 이 거짓 증인들 또한 그 수가 많았으나 거짓 증거를 얻지 못하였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마가복음 14장 56절에서 예수를 쳐서 거짓 증거하는 자가 많으나 그 증거가 서로 합하지 못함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예수님에게 절대적으로 허물이 없다는 증거입니다. 그의 원수들이 그에게서 허물을 잡지 못할 뿐 아니라 거짓되이 죄목을 만들어 그에게 씌워보려고 하였으나 실패했다는 의미입니다. 신실하신 예수님께는 그 어떤 죄도 없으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이처럼 죄가 없으신 이유는 바로 우리의 죄를 담당하시기 위해서 완벽하게 깨끗하셨기 때문입니다. 죄인이 죄인을 구원하지 못한다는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똑같이 감옥에 있는 자가 자기랑 같이 감옥에 있는 자를 대신해서 벌받겠다고 하면 간수는 비웃을 것입니다. 하지만 청렴하고 죄가 없는 왕이 죄수를 위해 내가 대신 감옥에 갇히고 내가 벌을 받겠다고 한다면 왜 그런 짓을 하냐고 오히려 간수가 말릴 것입니다. 이처럼 예수님께서는 전혀 죄가 없으신 분이셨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예수님 때문에 죄인들이 자기들의 스스로의 죄로 인해서 서로 걸려 넘어지게 되었습니다. 60절을 보시면 두 사람이 등장합니다. 두 사람은 믿을 만한 증인의 수요입니다. 거짓 증인들은 하나님의 율법을 잘 지키는 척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동은 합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정하신 두 사람의 정의는 거짓이 없고 사실을 밝혀줄 두 사람을 의미합니다. 그러나 여기 등장한 두 사람은 거짓 증인들입니다. 이처럼 이들이 하는 모든 일은 거짓이며 사탄의 자식들처럼 사람들을 미혹하고 소경이 소경을 인도하는 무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두 사람은 이르되 이 사람의 말이 내가 하나님의 성전을 헐고 사흘 동안에 지을 수 있다 하더라 하니 라고 거짓 증거를 합니다. 이것은 예수님의 말씀을 그릇되이 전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성전을 청결케 하신 후에 너희가 이 성전을 헐라 내가 사흘 동안에 일으키리라 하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러나 거짓 증인들은 너희가 라는 말을 내가 라고 교묘히 바꾸며 진정 하나님의 성전을 무너뜨리고 있는 자기들의 죄를 예수님께 뒤집어 씌우고 있습니다.
사흘 만에 일으키시겠다는 이 말씀은 우리의 죄로 인해 하나님의 성전은 무너지지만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통해 절대 무너지지 않는 영원한 성전인 우리를 일으켜 주실 것이라는 예언의 말씀입니다. 그러나 무지한 거짓 증인들은 이 말씀을 깨닫지 못하고 하나님의 구원 사역까지 더럽히고 말았습니다. 이 거짓 증거들에 대한 대제사장 가야바가 예수님께 왜 대답이 없는지 묻습니다. 이 침묵의 여러 해석 중에서 두 가지 해석을 말하고자 합니다. 먼저 제사적 침묵으로 예수님께서는 이제 많은 사람들의 속죄를 위하여 희생이 되십니다. 예수님은 죽기로 작정된 양과 같으셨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저가 사지로 가는 양과 같이 끌리었고 털 깎는 자 앞에 있는 어린 양의 잠잠함과 같이 그 입을 열지 아니하였도다라고 하였습니다. 또 다른 해석으로는 선지적 침묵이 있습니다. 선지자는 말하고 외칩니다. 그러나 선지자는 침묵하기도 합니다. 어떤 진리는 때가 이르기까지 가리웁니다. 그러므로 예언은 우리에게 알게 해주는 방면이 있는 동시에 우리가 해석하기 어려운 오묘하고 깊고 비유적이고 시적인 말씀들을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오늘날 저와 우리 성도님들은 이 예언이 성취되었다는 것을 사실을 알고 있습니다. 그 당시 사람들에게는 가리워졌지만 오늘 우리에게는 드러내 보이셨습니다. 이것을 깨닫게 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고 계시다는 증거입니다. 우리의 믿음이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인 것에 감사하길 소망합니다. 두 번째로 유대 지도자들입니다. 대제사장 가야바는 살아계신 하나님께 맹세하노니라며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신지 고백하라고 말합니다. 하나님께 맹세하는 것은 그 자체로 악한 것이 아닙니다. 당시 유대인들이 그것을 너무나도 남용하여 낮고 천한 작은 일들까지도 하나님의 거룩함을 들어서 맹세하는 악한 풍속이 있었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께서는 그때 유대인들에게 대하여 산상설교를 하실 때 그것을 금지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는 하나님께서 보내실 세상의 구주, 곧 영원 전부터 이 세상에 오시기로 약속된 여호와의 이름으로 오실 왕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메시아이신 여부에 대하여 그들이 알아본 이유는 이들이 예수님을 믿으려고 한 까닭이 아니었습니다. 예수님의 대답을 통해 그 대답에서 예수님을 죽일 방법을 찾는 것이었습니다. 이들의 말은 헤롯 왕이 어린 예수님을 경배하는 척 죽이려고 계략을 펼친 것과 비슷합니다. 악한 자의 계획은 모두 악할 뿐임을 잘 보여주는 말씀입니다. 예수님은 대제사장의 질문에 내가 말하였느니라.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후에 인자가 권능의 우편에 앉아있는 것과 하늘 구름을 타고 오는 것을 너희가 보리라 하시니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씀은 무서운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 메시아라고 마지막 단언을 하셨으니 그 자리는 결국에 끝이 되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제부터 승리의 높은 길에 오르시기에 그를 믿지 않는 자는 부끄러움과 멸망을 당할 것입니다. 이후에라는 말을 헬라 원어로 보면 이제부터란 의미입니다. 예수님의 메시아 영광이 십자가 대속을 통해 부활 승천하신 후 교회를 세우셨습니다. 그리고 복음을 세계에 펴시며 다시 오시어 심판하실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들어도 깨닫지 못하는 무지한 자들에게 예수님의 부활 승천과 구원 사역을 다시 말씀하고 계십니다. 권능의 우편에 앉으실 것과 하늘 구름을 타시고 이 땅에 다시 오실 것을 그 당시 사람들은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또한 우리도 아직 재림하신 예수님을 뵙지 못했기에 이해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믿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우리의 믿음은 우리가 쟁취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거저 주신 은혜입니다. 그러나 그 당시 예수님의 말씀을 직접 들은 유대 지도자들은 믿지 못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보다 이 세상을 더 사랑했기 때문입니다. 요즘 한창 떠들썩한 사이비 종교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사이비 교주들은 스스로 하나님이라며 하나님을 업신여깁니다. 사이비들은 하나님을 믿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전지전능하시고 우리가 두려워해야 할 분이라는 것을 믿지 않기 때문에 스스로 하나님이라고 오만방자합니다. 여기 계신 우리 성도님들은 하나님이 얼마나 두렵고 무서운 분인지 잘 알고 계십니다. 잠언은 하나님을 아는 지혜가 모든 지혜의 근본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바로 이 세상을 지으시고 나를 위해 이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을 아는 것이 바로 이 세상을 올바르게 아는 지혜이기 때문입니다. 내가 어디로부터 왔으며 어디로 가는지 아는 사람이 진정 행복한 사람입니다. 예수님의 구원 사역을 들은 가야바는 자기의 옷을 찢습니다. 고신대학교 대학교의 목사님께서 가야바의 옷 찢음은 스스로 대제사장의 권리가 없음을 인정하며 스스로 제사장이 아님을 증명한 꼴이 되었다고 말씀하십니다. 가야바는 예수님의 구원 사역을 예언한 사람이기도 합니다. 하나님은 악인을 통해서도 이처럼 하나님의 일을 하시며 하나님의 일을 보여주시는 분이십니다. 베델의 늙은 거짓 선지자를 예로 들 수 있습니다. 가야바가 옷을 찢은 행위는 그의 외식된 습관입니다. 그는 이렇게 함으로써 하나님께 대한 자신의 열성과 경건이 큰 척하며 주위의 유대인들에게 드러내 보여주었습니다. 이런 화려한 퍼포먼스는 과연 큰 효과를 불러왔습니다. 가야바는 참 하나님의 제사장, 예수님은 죄인이라는 생각을 심어주었습니다. 가야바는 군중 심리를 잘 이용할 줄 아는 정치적 성향이 뛰어난 사람이었습니다. 오늘날 사이비의 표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화려한 것에 눈을 뺏기기 마련입니다. 과연 마귀는 하나님의 진실한 말씀을 화려한 겉포장으로 교묘히 속입니다. 우리는 늘 깨어 기도함으로 마귀의 속임에 빠지지 말아야 합니다.
가야바의 이 행위로 인해 무지한 유대인들은 예수님께 침뱉고 주먹으로 치고 손바닥으로 폭력을 행사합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선지자 노릇을 하라, 너를 친 자가 누구냐라고 말하며 죄에 죄를 더하는 무서운 짓을 벌입니다. 이것은 그리스도의 선지직을 모욕한 것입니다. 예수님의 선지직은 하나님의 구원 계획입니다. 이 악인들은 하나님의 구원 계획을 멸시하는 행동을 한 것입니다. 이 당시 유대인들과 지도자들은 구약의 옛 언약인 유월절을 지키기 위해 유월절 그 자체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배척하는 어리석음을 보여주었습니다. 유월절을 완성하시기 위해 오신 예수님을 유월절을 지키기 위해 죽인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고난받고 십자가에 달려 죽임당하신 것은 유월절을 완성하시기 위한 유일한 길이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이유는 바로 나 때문입니다. 마지막으로 진정한 죄인은 바로 나입니다. 얼마 전에 유대인들에 대한 영상을 보게 되었습니다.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죽였다고 해서 홀로코스트 당시 독일의 목사들은 기꺼이 동참했다고 합니다. 이들은 마태복음 27장 25절의 말씀, 백성이 다 대답하여 이르되 그 피를 우리와 우리 자손에게 돌릴지어다 하거늘 이라는 성경 말씀이 이루어진 것이라고 해석합니다. 홀로코스트에 동참한 기독교인들은 예수님을 죽인 유대인들을 성경 말씀대로 이루기 위해 자신들이 선한 사역을 했다고 착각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뭐라고 하셨습니까? 저들의 무지와 죄를 용서해달라고 기도하시며 오히려 사랑으로 품어주셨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로서 우리는 어떤 길을 가야 합니까? 끝없는 사랑을 베풀고 끝없는 용서를 베풀어야 합니다. 우리는 선한 일에 쓰임 받아야 합니다. 유대인들을 학살한 자들은 자기들이 하나님의 큰 일꾼인 줄 착각했습니다. 진정 예수님이 원하신 것은 서로 사랑하고 내 죄를 위해, 내 이웃의 죄를 위해 돌아가신 그 사랑을 서로 나누는 것을 원하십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신 이유가 내 죄 때문임을 아는 것이 진정 예수님의 복음을, 하나님의 구원 계획을 올바르게 아는 지혜로운 자입니다. 우리가 진실로 알아야 할 것은 누가 우리 구주 예수님을 죽게 만들었냐는 사실입니다. 아담의 죄 때문입니까? 유대인들이 메시아이신 예수님을 못 알아보고 죽인 것입니까? 이렇게 해석한다면 하나님의 거대한 구원 계획을 올바르게 이해하지 못한 사람이 되고 맙니다. 예수님이 누구 때문에 이 땅에 오셨으며 누구 때문에 하나님께 눈물로 기도하셨고 누구 때문에 십자가 대속을 하심을 담당하셨습니까? 바로 나의 죄 때문이 아닙니까? 아담의 원죄가 나를 더럽게 한 것이 아니라 아담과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내가 이 세상의 정욕과 탐욕과 수많은 죄악들로 인해 오염되었기 때문입니다. 아담의 죄가 곧 나의 죄입니다. 아담이 지은 죄를 똑같이 내가 짓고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것은 바로 내가 하나님의 형상을 잃어버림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의를 오염시켰기 때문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유대인 학살을 보면 그들은 마땅히 벌 받아야 할 민족으로 보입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잡히시던 그날에 베드로에 의해 귀가 잘린 말고를 고쳐주셨습니다. 그리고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실 때 예수님께서는 저들의 죄를 용서해달라고 기도하셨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바로 원수까지 사랑하라는 예수님의 가르침을 몸소 보여주신 것과 저들의 죄를 씻어주시기 위해 이 땅에 오셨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이 잡히시던 날 밤에 제자들은 세상에 두려워서 다 도망치고 말았습니다. 가룟 유다만이 죄인이 아닙니다. 예수님의 제자들 모두 죄인이었습니다. 베드로는 세 번이나 예수님을 부인했습니다. 그런데 가룟 유다와는 완전히 다른 결말을 맺게 되었습니다. 그 이유는 바로 하나님께 회개하고 다시 하나님께 돌아왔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원수까지 사랑해야 하는 이유는 바로 예수님이 나를 사랑하셨기 때문입니다. <clears throat> 원수를 마이너스 1이라고 생각해 봅시다. 여기서 원수를 제거한다면 0이 됩니다. 그러나 원수를 하나님의 사랑으로 품어주고 하나님의 복음을 전한다면 플러스 1이 됩니다. 결국에는 마이너스 1이 플러스 1이 되므로 플러스 2의 효과가 생기는 것입니다. 쉽지 않지만 원수를 위해 기도할 수 있는 힘을 달라고 하나님께 간구하시길 바랍니다. 우리는 아직 예수님을 믿지 않은 사람들과 마찬가지로 죄인입니다. 그런데 왜 우리는 죄인이라고 더 이상 취급받지 않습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의 죄를 위해 고난과 조롱, 멸시를 대신 담당하셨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을 고난하고 조롱한 자들은 유대인들과 로마 군중들이 아닙니다. 우리의 죄로 인해 우리를 종으로 삼은 마귀입니다. 그런 마귀에게 예수님은 모욕과 고난을 당하셨습니다. 예수님이 뭐가 아쉬우셔서 하늘 보좌를 버리고 이 땅으로 인간의 몸을 입고 오셨습니까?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시려는 하나님의 구원 계획에 순종하시려고 오신 것이 아닙니까? 그리고 우리를 목숨보다 사랑하시기 때문에 오신 것 아닙니까? 예수님은 우리를 하나님의 양자로 삼아주시기 위해 공생애 지역 사역을 감당하셨고 이 땅에 하나님 나라를 이루시기 위해 오셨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대속과 부활 승천하심으로 우리는 더 이상 마귀의 종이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로 인침받았습니다. 우리는 지금 마지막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이미와 아직이라는 말씀 다들 들어보셨을 것입니다. 이미와 아직을 설명하기 위해 저의 대학 교수님께서 6.25 전쟁의 인천 상륙작전을 예로 들어주셨습니다. 우리나라는 인천 상륙작전을 통해서 승리를 얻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인천 상륙작전 당시에 완전한 승리를 한 것은 아니었습니다. 그 이유는 아직 북한의 잔당들이 남아있었기 때문입니다.
인천 상륙작전을 통해서 적군들의 병력이 끊기고 진격할 수 있는 길은 막았습니다. 하지만 아직 우리 군대들 사이에 북한군들이 존재했습니다. 그래서 완전한 승리라고 선언하지 못하였습니다. 하지만 시간 문제일 뿐 결국 승리하게 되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대속과 부활 승천이 바로 인천 상륙작전처럼 마귀들을 저 구석으로 몰아내셨습니다. 하지만 아직 마귀의 잔당들이 남아있기 때문에 우리는 더욱 힘써 기도함으로 마귀들과 싸워 이겨야 합니다. 지금 우리는 마지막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마지막 시대는 매우 위험하고 그 어떤 때보다 힘든 시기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것은 바로 자신들의 패배를 알고 있는 마귀들이 어차피 멸망당할 것을 알기 때문에 자기들의 마지막 힘을 다해 우리 그리스도인들을 괴롭히기 때문입니다. 진정 무서운 적은 자기의 목숨을 돌보지 않고 싸우는 뒤가 없는 자들입니다. 자신의 패배가 확실시된 지금 마귀는 자기의 마지막 힘을 다해 우리 그리스도인들을 무너뜨리는 데 혈안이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능히 그 마귀의 위협 속에서 이길 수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기도로 성령님의 인도하심으로 이기신 것을 본받아 늘 힘써 기도하고 성령님이 함께해달라고 늘 깨어 기도해야 합니다. 우리의 최고 무기인 기도로 마귀와의 싸움에서 승리하신 예수님을 본받아 우리도 승리해야 합니다. 우리는 영원한 아버지 되신 하나님과 중보자 되신 예수님이 계시기 때문에 늘 기도에 힘쓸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하늘 보좌 우편에 앉으셨습니다. 하나님의 우편에 앉으신 예수님께서 지금까지 무엇하고 계시는지 아십니까? 바로 우리를 위해 하나님께 중보기도하고 계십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고난과 십자가 고통이 없으면 죄인의 삶을 삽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서 모진 고난과 모욕과 십자가 고통까지 모두 참으신 이유가 바로 나의 죄 때문입니다. 내 옆에 있는 성도님들이나 주위 이웃이나 저 세상 물질에 빠져 서로의 것을 탐내는 세상적인 자들의 죄가 아니라 바로 내 죄 때문입니다. 내가 의롭게 된 것은 바로 예수님의 헌신적인 사랑과 예수님 자신의 목숨보다 나를 더 사랑하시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의 고난을 통해 우리는 눈물로 기도해야 합니다. 눈물로 참회의 기도를 해야 됩니다. 그런데 더 중요한 것은 바로 감사의 기도입니다. 예수님이 내 죄 때문에 고난 받으시고 모욕 받으신 것을 감사히 여기며 이제 내가 그 길을 기쁨으로 동참하여 걸어가야 합니다. 예수님이 베푸신 사랑의 은혜에 늘 감동되고 늘 성령님의 인도하심에 순종하여 주의 일을 기쁨으로 감당하시길 소망합니다. 고난주간 예수님의 고난을 통해 예수님의 사랑을 삶과 일터와 가정에서 늘 체험하시고 베푸심으로 예수님의 복음을 전하는 복된 성도님들 되시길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고난 주간을 통해 죄 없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를 위해 내 죄를 담당하시고 그 모진 고난과 모욕과 십자가 고통을 당하셨습니다. 내가 의롭게 된 것은 내가 깨끗해서가 아니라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나를 창조하시고 나를 죄에서 구원하신 그 사랑을 늘 기억하게 하시고 주의 사랑을 아직 믿지 않은, 아직도 마귀에게 매여 있는 불쌍한 영혼들을 위해 눈물로 기도하며 나의 신앙생활을 통해 저들에게 올바른 하나님을 믿는 자들의 모습을 보여주도록 성령님께서 인도하여 주옵소서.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받았도다 하고 말씀하신 것을 우리가 기억하여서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받은 자녀로서 이 세상에 빛과 소금으로 모범이 되고 나의 삶을 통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귀한 자녀로 쓰임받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영원 전부터 영원까지 나를 사랑하시고 지금도 하늘 보좌 우편에 앉으셔서 나를 위해 중보하고 계시는 살아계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